이번 시간에는 2차 방정식의 근의 분리 첫 번째 시간입니다. 2차 방정식이 있는데요. 이때 ABC 2차 방정식의 모든 계수는 실수이고 특별히 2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크다고 합시다. 그러면 2차항의 계수가 0보다 작을 때는 어떻게 하면 돼요? 양변에 마이너스 1을 곱하면 되겠죠. 예, 그래서 2차항의 계수가 0보다 클 때 이 경우를 생각해 보는데요. 두 실근이 모두 P라는 값보다 큰 경우 어떤 조건을 만족해야 되는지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좌변을 fx라고 놓았어요. 2차 함수가 되잖아요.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나 똑같은 의미가 2차 함수의 두 x절편, 그것과 똑같은 의미죠. 그래서 2차 함수를 생각할 텐데 x절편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두 x절편이 p라는 값보다 큰 쪽에 있으려면 어떻게 되어야 되는가? 첫 번째, p라는 것을 대입했을 때요. P라는 것을 대입했을 때 y값이 0보다 크잖아요. x에다가 p를 대입했을 때 y값이 0보다 큽니다. 그래서 fp는 0보다 크다. 이것을 만족해야 됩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요. 축이 어디에 있어요? 축이 P 오른쪽에 있잖아요. 이것을 만족하더라도 축이 P 왼쪽에 있으면 안 됩니다. 축이 P 오른쪽에 있어야 두 x절편이 P라는 값보다 크게 됩니다. 여기 그림 볼까요? P를 대입했을 때 0보다 크잖아요. 그런데 x절편 두 개가 P보다 작은 쪽이죠. 작죠? 그럼 그렇게 되면 안 되잖아요. 두 x절편이 P보다 커야 된다고 했으니까. 그래서 축이 P보다는 큰 쪽에 있어야 됩니다. 커야 됩니다. 그러면 이 두 가지를 만족시키면 되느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이 그림 볼까요? P를 대입했을 때 플러스죠. 그리고 심지어 축이 P 오른쪽에 있습니다. 그러면 X절편이 두 개가 되나요? 아니죠. X절편이 없잖아요. X절편이 존재해야 됩니다. 그래야 두 실근이 있는 거죠. 그래서 두 실근이 존재하려면 판별식이 0보다 크다가 아닙니다. 서로 다른 두 실근이 아니잖아요. 그냥 두 실근입니다. 조심해야 돼요. 서로 같은 두 실근, 즉 중근도 두 실근이에요. 그래서 판별식이 0 이상이 되어야 됩니다. 자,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을 해야 두 실근이 모두 P보다 크게 됩니다.
선생님이 예를 들어 놓았는데요. 자, 이 2차 방정식의 두 실근이 모두 1보다 클 때 실수 a의 값의 범위를 구하여라 라고 했어요. 자, 아래로 볼록인 2차 함수인데요. 2차 함수에서 x절편 두 개가 1보다 커야 되잖아요. 자, 그러면 이 세 가지를 모두 만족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여기서는 p 값이 1이잖아요. 그래서 1을 대입했을 때 0보다 커야 됩니다. 1을 대입하면 1 마이너스 2a 플러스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5인데 그것이 0보다 크다. 2a, 마이너스 2a와 2a는 없어지고 정리하면 a제곱 마이너스 4가 0보다 크다인데요. 자, 이 2차 부등식 어떻게 풀어요? 좌변이 0이 되는 a 값이 얼마예요? 마이너스 2하고 2잖아요. 좌변이 2차 부등식 푸는 방법이 그거죠. 좌변을 0으로 만드는 a 값을 구하고 두 개 구했어요. 크다라고 돼 있으면 큰 값보다는 크든지 작은 값보다는 작든지 하면 되죠. 작다라고 돼 있으면 두 값 사이가 답이 되겠죠. 그런데 여기서는 크다라고 돼 있으니까 큰 거보다 크든지 작은 거보다 작든지 이렇게 되면 됩니다. 그 다음에 축 구하는 방법이 마이너스 2a분의 b잖아요. 축의 방정식. 일반형에서 축의 방정식 구하는 방법이 x는 마이너스 2a분의 b. 이 공식 잘 외워두시기 바랍니다. 축의 방정식 구하는 공식이에요. 마이너스 2a가 1이잖아요. 1분의 b가 여기서는 마이너스 2a죠. 계산하면 a는 1보다 크다라는 것이 나옵니다. 그 다음 판별식을 해보는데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이 0 이상이다. 그러면 판별식 짝수 공식을 해볼 텐데요. A 값이 여기서는 헷갈리니까 2차항 계수가 1이죠. 2차항 계수는 1이고 1차항 계수가 짝수니까요. 반 합시다. 반. 우리 짝수 공식 이용할 거예요. 그 다음 C에 해당하는 것이 이거잖아요. A제곱 플러스 2A 마이너스 5인데요. 그럼 B-제곱, B-제곱 마이너스 AC니까 이렇게 적어주면 되죠. 그것이 0 이상이다. A제곱 없어지니까 정리하면 A는 2분의 5 이하가 됩니다. 그러면 자, A가 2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으니까 2보다 크고 마이너스 2보다 작다. 이거 그려졌죠? 여기 그려졌습니다. A가 1보다 크다라고 돼 있잖아요. A가 1보다 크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 다음 A가 2분의 5 이하. 이 세 개의 공통범위가 여기가 되겠죠. 그래서 구하는 A 값의 범위는 2보다 크고 2분의 5 이하이다 이렇게 됩니다.
정리하자면 두 실근이 모두 p보다 큰 경우에는 fp가 0보다 커야 되고 축의 방정식이 p보다 커야 되고 판별식이, 여기는 두 실근이니까요. 두 실근 서로 다른이 아닙니다. 두 실근이니까 판별식이 0 이상이 되어야 된다라는 겁니다.